하나씩 이제 설명을 하면 너무 지루할 것 같아서 사슬뜨기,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 긴뜨기 쭉 연결해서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새끼손가락 사이를 지나서 두 번째 손가락에 걸어주시고 그대로 엄지와 중지로 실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 바늘로 뒤에서 실 뒤에서 앞으로 당겨오면서 엄지 앞으로 쭉 밀어서 이렇게 X로 된 부분을 엄지로 잡고 그대로 이번에는 실의 앞에서 바늘의 등 뒤로 밀면서 코로 걸어서 바늘에 걸려있는 이 실을 통과해주면 매듭이 묶어졌습니다. 여기에서 매듭을 묶었을 때 바늘이 충분히 편하게 잘 지나가도록 여유가 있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 실을 감아서 항상 실을 감을 때는 이 실 뒤쪽으로 여기 탱탱하게 지금 걸려있는 실을 밀면서 바늘을 앞으로 걸어서 그대로 내가 바늘에 걸려있는 쪽으로 이렇게 빼서 통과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살룬처럼 고리가 아래쪽에 하나 생겼죠. 요게 첫 번째 사슬이 된 겁니다. 그럼 또 다시 해보면 걸어진 상태에서 그대로 바늘은 항상 이 앞에 원래 나와 있거든요. 그대로 실을 누르면서 밀면서, 실을 민다고 해야 되겠죠. 밀면서 코에 걸고 그대로 내 바늘에 있는 쪽으로 통과. 또 다시 해볼게요. 항상 한 코 또 올라갈 때는 원래는 이 꼬리실 아래 잡고 있다가 이 손도 이렇게 지탱해 주는 걸 올려주셔야 돼요. 다시 잡아서 걸어서 그대로 바늘로 통과해 줍니다. 그러면 또 한 코 또 위로 잡아주시고 또 바늘에 걸어서 통과. 또 앞에 잡고 바늘에 걸어서 통과. 이렇게 하면 지금 이 밑에서부터 이 매듭은 밑에 처음에 우리가 했던 매듭이고요. 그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머리 따은 모양처럼 되어 있는 게 이게 사슬 하나, 사슬 둘, 사슬 셋, 넷, 다섯 개를 한 거예요. 사슬이 다섯 개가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사슬뜨기를 하실 때 너무 꽉꽉 눌러서 하시면 나중에 편물이 아래쪽은 쪼그라들어요. 우리가 나중에 여기서 코를 찾아가지고 뜰 거기 때문에 밑에 있는 사슬은 조금 여유 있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손으로 헐렁하게 여유 있게 텐션 조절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코바늘을 지금 내가 잡고 있는 것보다 한 단계 더 위에 걸로, 저 오 호를 잡고 있다면 육 호 정도로 사슬코를 만들어 주시고 뜨는 거는 오 호로 뜨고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할 수도 있습니다.
우선 풀어서 한 번만 더 천천히 같이 하면서 사슬코를 열다섯 개를 만들어 줄 거예요. 새끼손가락, 약지손가락 사이로 실 지나가고 두 번째 손가락에 걸어서 편하게 잡아줍니다. 바늘로 밀면서 엄지로 꼬인 부분 딱 잡아주시고 바늘로 실 걸어서 바늘에 걸려있는 실 쪽으로 통과해서 매듭을 만들어줍니다. 헐렁하게 바늘이 잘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잡아주시고 실을 밀면서 코로 걸어서, 코바늘의 코죠. 밀면서 코로 걸어서 바늘 대를 통과, 사슬 하나, 또 다시 밀면서 통과, 둘, 밀면서 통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개의 사슬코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사슬코를 했을 때 보면 저는 크기가 균일하게 떠졌죠. 요게 들쭉날쭉하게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고 이런 식으로 떠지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사슬코를 균일하게 뜨게끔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로 짧은뜨기에 들어갈 건데요. 항상 모든 뜨개는 그 코의 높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짧은뜨기는 일단은 기둥사슬 하나의 높이로 떠주는 그런 크기이기 때문에 다음 단을 뜨기 위해서 기둥코를 해줄 거고요. 일단은 기둥코를 하기 전에 초보분들은 이렇게 지금 걸려있는 이 실은 코가 아니거든요. 요 바로 아래부터 열다섯 개가 맞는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이렇게 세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기둥코를 세우고 나서 이 첫 단에 어디다 뜰지를 모르거든요. 그래서 우선 이 사슬코를 살펴보면 여기 따아져 있는 모양이 앞부분이고 뒤를 돌려보면 이렇게 따은 모양 앞부분과는 좀 다르게 하나의 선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모양이 생긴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하나의 선으로 지나가는 이게 코산입니다.
코산에다가 뜹니다 라고 하면 요렇게 하나의 선 지나가는 뒷부분에다 걸고 뜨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슬에 반코만 걸고 뜹니다 라고 하면 이렇게 살룬처럼 생긴 모양에서 위에 쪽에 반코에 걸고 뜨는 거예요. 그리고 사슬과 그 다음에 코산을 함께 주세요 라고 하면 이 앞에서 보이는 사슬하고 이 뒤에 있는 코, 코산, 그래서 이 밑에가 한 줄이 남게 요렇게 아래로 꽂아서 보시면 두 줄이 위로 있죠. 요렇게 하면 사슬 반코하고 코산을 같이 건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이제 여러 가지 뜨개질을 하시다 보면 어디다 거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가볍게 한번 알아주시고, 저희는 지금은 코산에다가 뜨는 걸 해볼 거라서 일단 다음 단을 위해서 다음 단이 이제 점점 높, 이렇게 코를 쌓아가야 되기 때문에 다음 단의 높이를 위해서 사슬 기둥을 하나를 세워줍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열여섯 번째 사슬이 되는 거고요. 얘는 다음 단에 이렇게 높이가 되는 사슬코예요. 하나의 사슬을 세워주고 그대로 편물을 이렇게 돌려보시면 바늘이 떨어져 있는 요 딱 부분에 있는 요 뒤에 있는 이 일자로 지나가는 선, 여기가 코산이죠. 여기다가 바늘을 그대로 넣으시고 뒤편에다가 실을 걸어서 그대로 코에 걸어서 당겨 오시고요. 빼오고, 그 다음에 이 빼온 실이 높이가 지금 사슬을 세워 놓은 거랑 비슷하게 이렇게 된 상태에서 실을 밀면서 다시 감아와서 두 개를 같이 빼주면 요게 짧은뜨기 한 코가 되는 거예요. 요렇게. 그래서 짧은뜨기 코를 만들고 나면, 짧은뜨기 코가 되고 나면 이렇게 앞에 코가 하나가 생기고 이 위에도 이렇게 코 모양이 생기죠. 그럼 여기 있는 첫 코에다가 표시핀을 걸어주는 거예요. 쭉 뜨고 나면 표시핀이 어딘지 모르는 일이 분명히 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핀을 표시를 해주시고, 다시 원래처럼 코를 작게, 처음에 내가 이렇게 바늘 이렇게 당겨 보시면 첫 코랑 비슷한 크기로 만들어 주신 뒤에 바로 옆에 있는 두 번째 코산에다 넣고 바늘을 그대로 실을 또 똑같이 실을 걸어서 실을 코로 걸어서 빼오고, 또 지금 두 개가 높이가 비슷하게 된 상태에서 실을 걸어서 두 줄을 같이 빼주면 짧은뜨기 한 코, 두 코, 요렇게 보이시죠? 쭉 해볼게요. 이렇게 코산은 옆으로 보면, 옆에서 보면 이렇게 볼록볼록 올라와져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그대로 넣어서 바늘로 실 걸고 빼온 뒤에 잘 잡으시고 이 아래쪽을 딱 잡고 하면 편해요. 여기를 손으로 잡으시고 그대로 바늘 다시 감아서 두 줄 빼주기. 또 옆에 코산에 바늘 넣고 실 앞으로 당겨 오시고 그 다음에 두 줄 같이 빼줍니다. 지금까지 코는 하나, 둘, 셋, 네 코를 떴고요. 총 열다섯 코가 나올 거예요. 쭉 끝까지 떠볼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여기 마지막 코까지 열다섯 코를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짧은뜨기가 한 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똑바로 잘 떠지셨다면 다음 단을 한 번 더 떠볼 거고요. 잘 안 되셨다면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나면 이제 우리는 또 다음 단도 짧은뜨기로 한번 해볼 거예요. 실을 기둥코를 항상 올려줍니다. 기둥코 짧은뜨기 뜰 때는 하나를 만들어 주시고 편물을 돌려줄 건데요. 이렇게 편물을 잡은 상태에서 이 오른쪽 편 편물을 돌려서 왜 오른쪽에 걸 눌려서 이렇게 왼쪽으로 그대로 돌려주세요. 그러면 반대로 뒤집어졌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반대로 뒤집어졌기 때문에 보이는 느낌이 다른데 이렇게 바늘이 떨어지면서 움푹하게 음영이 생긴 이 부분이 코예요. 이렇게 넣어서 살짝 뒤집어 보시면 그 아까 우리가 처음에 말했던 코 모양 살론이 두 개 다 걸어진 게 보이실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보시면 이렇게 위에서 보이는 두 줄을 같이 잡은 게 한 코를 잡아서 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일단 기둥코 하나 올린 상태에서 첫 번째 자리에 그대로 바늘 넣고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이 실 가지고 나와서 기둥코만하게 고리를 다시 만들고 나서 실 감아서 바늘을 빼주면 첫 번째 코가 되었어요. 그럼 또 첫 번째 코를 표시를 해놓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에서 봤을 경우에는 이렇게 코를 걸어 두시고 옷핀을 잠궈 주도록 할게요. 한 코, 그 옆에는 그 여기겠죠? 푹 꺼진 이 부분 둘, 그 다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그 다음에 이 마지막 코 표시해 놓은 부분 있죠? 지난달에 지난 단에서 첫 번째 코라고 표시해 놨던 부분이 마지막 코인데 여기에다가 그대로 바늘 넣어서 마지막 코를 만들어 줍니다. 열다섯 코 이렇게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첫 코를 시작하시면서 요거는 빼주시면 돼요. 그럼 다음 단을 위해서 또 다시 기둥코 올려주시고 편물은 항상 오른쪽 부분을 눌려서 뒤로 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첫 코를 뜰 건데요. 짧은뜨기를 계속 이렇게 반복해서 연습을 원하시는 만큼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뜨개를 하다 보면 많이 만나는 이랑뜨기라는 걸 해볼 거예요. 짧은뜨기, 이랑뜨기는 아까 제가 사슬 코 걸 때 말씀드렸지만 요렇게 짧은뜨기의 모양에서 지금은 이 두 개의 코를 같이 잡아서 뜨는 온전한 짧은뜨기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서 위에 쪽에 있는 이 뒷사슬만 걸어서 뜨는 게 이랑뜨기예요. 그래서 이 뒤만 걸어서 그대로 똑같이 짧은뜨기를 하는 거예요. 이 뒤를 걸어서 그대로 실 빼서 짧은뜨기. 자, 그러면 이제 뭐가 달라지냐면 이 아래에 있던 한 줄이 안 떠지면서 얘가 일자로 모양이 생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조금 분리되는 느낌이 있어서 바닥에서 몸통으로 올라갈 때 이 기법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여기에서 짧은뜨기는 똑같은데 그대로 코에서 바깥쪽에 있는 바깥 사슬만 걸어서 실 빼오고 그리고 짧은뜨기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두 코가 떠졌고요. 그럴 때 요 밑에 있는 코를 핀을 빼서 첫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걸어서 표시핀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음 코 또 똑같이 뒷사슬만 걸어서 이랑뜨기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또 뒷사슬 반코만 걸어서 짧은뜨기, 이랑뜨기, 또 뒷사슬 반코 걸어서 짧은뜨기, 이랑뜨기, 뒷사슬 반코만 걸어서 짧은뜨기, 이랑뜨기. 끝까지 쭉 하면 열다섯 코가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쭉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에 오시면 또 반코만 걸고 짧은뜨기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아까와 다르게 여기가 볼록하게 한 줄이 남으면서 이렇게 층이 있는 형태가 되었고, 아래쪽과 분리되게 이렇게 접히는 느낌으로, 그래서 이제 바닥과 몸통 이런 느낌으로 해서 분리할 때 이런 기법을 많이 사용을 해요. 아니면 그냥 무늬로서 쓸 수도 있고 다양하게 사용하는 기법이니까 이렇게 해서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짧은뜨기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천천히 많이 연습을 하시고 나서 이제 뒷영상에서 긴뜨기, 한길 긴뜨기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